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보세요. 일. 相手チームの守備は固く、一瞬のもない. 자, 상대팀의 수비는 굉장히 견고해서 이슌이라고 하면 눈 깜짝할 사이 찰나를 말하는데 여기서는 조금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금의 무엇도 없다. 자, A, B, C, D 중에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A, 隙가 좋겠습니다. 一瞬の隙もない. 조금의 빈틈도 없다. 자, B 보시면 어, 훈독은 아이다, 음독은 칸이 되겠습니다. C, 감각할 때 그 칸, 감자죠. D, 미소, 도랑이에요. 도랑. 미소니 오치다라고 하면 도랑에 빠졌다가 되겠습니다. 답은 A. 이 번, 大雪のため新幹線が遅れる 다. 자, 폭설로 인해서, 폭설 때문에 신칸센, 이건 여러분 고유명사니까요. 신칸센 그대로 할게요. 신칸센이 늦어질 모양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어떤 표현이 좋을까요? B, 모요가 좋겠습니다. 자, 혹시 A를 고르신 분이 계신가요? A는 어떻게 읽죠? 승하다로 읽죠. 승하다. 이 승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자, 모습이에요. 모습. 우리 눈에 보이는 모습. 근데 이번에 문제를 다시 보시면 뭐뭐 할 것 같다라는 추측의 모양이다 라고 쓰고 싶은 거잖아요. 그럴 때는 B의 모요가 좋겠습니다. C, 도코로, 장소, 곳이죠. D, 아떼라고 읽고 센세 아떼노 테가미라고 하시면 선생님 앞으로 붙인 편지가 되겠습니다. 읽는 방법이 시험에 자주 나오네요. 삼 번 両親は兄の結婚に反対しているのに兄は諦めようとしない. 부모님은 오빠 혹은 형이 되겠습니다. 의 결혼에 무엇 무엇 반대하고 있는데 오빠는, 형은 포기하려고 하지 않는다. 자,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표현은 뭐가 좋을까요? C, 모, 맹이 좋겠습니다. 모한타이, 아주 엄청나게 반대를 하고 있을 때 모한타이, 맹 반대를 한다라고 표현을 하죠. A, 카, 스기루, B, 키와메루, 격그, 때에 따라서는 고그라고도 읽기도 하죠. D, 하게시, 음독은 게키가 되겠습니다.
사 번, これは国産の海苔ですので安心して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이것은 국산 김, 우리 먹는 김 있죠? 김이니까 안심하고 드십시오. 이것은 우리나라에서만 만든 어, 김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괄호 안에 들어갈 표현은 뭐가 좋을까요? 준이죠. 준. C의 준, 준 국산, 순 국산이 되겠습니다. A, 마코토 혹은 세라고 읽죠. 성자요, 성. 성실하다, 성자. B, 마 혹은 신이라고 진짜죠, 진. D, 모토, 갱, 원, 뭐 예를 들어서 모토카레 모토도 있고 간소라고 하면 원조, 뭐 칼국수집 이런 식으로 쓸 때 이게 쓰입니다. 意味が近いものを選びなさい. 비슷한 표현을 골라보세요. 즉 바꿔 쓸 수 있는 말을 골라보세요, 여러분. 구 번 月並みの言葉ではございますが心からお祝い申し上げます. 제가 해석을 해보면 답이 딱 나와 <laughs> 볼 것 같은데요. 어, 특별할 것 없는 아주 평범한 말입니다만 아주 마음속으로부터 축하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츠키나미와 바꿔줄 수 있는 표현은 뭔가요? <laughs> 답이 너무 쉽죠, 여러분? A, 平凡 되겠습니다. 있는 거 시험에 잘 나와요. 평범하다, 平凡. B, 最高, 최고가 되겠죠. C, 異常, 좀 애가 좀 이상이 있어요. 그 이조예요. D, 最低라고 하시면 한자로는 최저라고 되어 있지만 일반적으로 일본에서 쓰이는 아, 最低라고 할 때는 야, 너 좀 너무하다, 심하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할 때 어, 最低やね. 정말 너 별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여요. 어, 한자 읽는 법이 JLPT에 많이 나오네요. 육 번 다나카さんは多少頑固だが人柄はいい. 다나카 씨는 살짝 좀 고집이 세지만 인품은 좋아 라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 この人柄人が 텐텐 있습니다. 人柄はいい. 자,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몇 번일까요? D, 性格, 성격이 좋겠습니다. A, 頭, 머리가 되겠죠. B, 品格, 품격이 되겠습니다. C, 顔, 얼굴이죠.
正しい使い方をしたものを選びなさい. 박스 안의 표현이 바르게 쓰인 문장을 골라보세요. むっつり가 되겠습니다. A. 飴玉をもらってもその子はむっつりしたままだった。 B. 侮辱されて橋本さんはむっつりと言い返した。 C. 一晩中山の中を歩いていたので足がむっつりする。 D. 昨夜何の連絡もなく友人がむっつり訪れてきた。 자, 바르게 쓰인 것은 몇 번일까요? A가 좋겠습니다. むっつり라고 하시면 말수가 적고 무뚝뚝한 모양을 말하는데 A 문장을 보시면 飴玉をもらっても 사탕을 받아도 その子はむっつりしたままだった. 그 아이는 이렇게 무뚝뚝하기만 했다가 좋겠어요. したまま라고 하시면 무엇 무엇인 채로로 만약 해석이 되죠. 좋습니다. B. 侮辱されて 모욕을 당해서 하시모토さんはむっつり가 아니고 ムカット가 되겠습니다. 하시모토 씨는 벌컥 울컥 하면서 言い返した 말을 되받아쳤다. C. 一晩中 밤새도록이요. 一晩中山の中を歩いていたので 산속을 걸어 다녔더니 足が 발이 むっつり가 아니고 ガクガク 바들바들 떨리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ガクガクする 다리가 막 후들거린다 라고 할 때죠. D. 昨夜 어젯밤 何の連絡もなく 아무 연락도 없이 즉 갑자기 友人が 친구가 むっつり가 아니고 불쑥 혀꼬리가 있어요. 여러분 혀꼬리 혀꼬리 現れてきた 불쑥 우리 집에 왔다. 방문했다. 우리 집을 방문했다. 그래서 답은 A가 좋겠습니다. 자, 팔 번 타지타지가 되겠습니다. A. 彼の家族はタジタジ東京に来るそうです。B. ズボンのサイズが合わずタジタジだ。C. 韓国チームの攻撃に相手チームはタジタジだった。D. 何を聞いても彼女の答えはタジタジだった。 자, 올바르게 쓰인 표현은 몇 번일까요? C가 되겠습니다. 타지타지라고 하면 쩔쩔매다, 비틀대다, 아주 땀을 삐질삐질 흐르다가 되겠어요. C를 보시면 韓国チームの攻撃に 한국 팀의 아주 뛰어난 공격으로 인해서 相手チームはタジタジだった. 상대 팀은 아주 쩔쩔맸다. 이게 되겠습니다.
A를 볼까요? 彼の家族はタジタジ가 아니고 たびたび 할지 뭐 다른 표현을 쓰면 뭐 時々 이런 식으로. 물론 빈도의 차이는 좀 있습니다만 たびたび나 時々 뭐 たまに 이런 표현 좋지 여기에 タジタジ를 쓰는 건 어울리지 않아요. たびたび 종종이 되겠습니다. 종종 도쿄에 온다고 합니다. 자, 완료, 완료 来る 에 そうです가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추측, 추량이 아니고 전언, 伝言, 전언 표현이 되겠습니다. 뭐뭐 했다고 한다. 말을 그냥 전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B. ズボンのサイズが合わず 바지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바지 치수가 맞지 않아서 만약에 큰 경우에는 여러분 ブカブカ를 써요. ブカブカ다. 아주 헐렁헐렁하다. 반대로 너무 딱 들러붙을 때에는 ピチピチ다 라는 표현을 써요. ピチピチ다. D. 何を聞いても 뭘 물어도 뭘, 뭘 물어봐도 彼女の答えは 그녀의 대답은 はっきりとせず 분명하지가 않고 タジタジ가 아니고 あやふや가 좋겠습니다. あやふやだった 그러면 흐리멍텅한 모양이에요. 자, 여러분 뒤로 갈수록 어려워지죠? 복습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